안녕하세요, 열정언니에요. 오늘은 제가 언박싱을 한번 해볼 건데요. 네, 에르메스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저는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저에 대해서 셀프 선물을 하는 편이에요. 네, 열심히 살아온 저에게 나름대로 칭찬과 격려를 하기 위해서 셀프 선물을 하는 편인데요. 네, 제가 매장에 갈 시간도 없고 이래서 온라인으로 처음으로 구매를 해봤어요. 요즘에 가을가을 하잖아요. 가을에는 역시나 좀 스카프가 코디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서 나에 대해서 어떤 셀프 선물을 할까 고심하다가 네, 에르메스 온라인 공식 몰에서 스카프를 하나 주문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봉투를 뜯었더니 상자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. 네, 하나, 네, 두 개. 제가 지금 아쉽게도 두 번째 촬영입니다. 지금 보면 이렇게 지금 비닐을 뜯는 것부터 제가 촬영을 했는데요. 저장이 되지 않았어요. 자, 상자가 이렇게 두 개인데 여기서 이 첫 번째 요거를 먼저 한번 어떤 게 있나 한번 봐보려고요. 여기 보면 이렇게 편지 봉투 같은 게 하나가 있고요. 네, 여기를 한번 봐볼게요. 여기에 제품 금액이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에르메스 온라인 스토어 환불 교환 정책이라고 해서 네, 요런 내용들이 있네요. 요게 있고, 그 다음에는 요 큰 상자에는 요렇게 네, 쇼핑백이 있네요. 네, 오렌지색 쇼핑백이 있습니다. 이게 두 번째 작은 상자, 여기 한번 풀어볼게요. 와, 너무 예뻐요, 여러분. 진심. 오, 진짜 저 입가에 광대 승천하지 않았나요? 너무 예뻐요. 자, 이 상자를 열었더니 일단은 이 상자 앞에 이렇게 에르메스, 네, 이렇게 그림들이 있고요. 이 상자도 아까워서 못 버릴 것 같아요. 그리고 짜잔! 너무 이쁘지 않나요? 네, 리본까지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왔네요. 본격적으로 한번 네, 풀어볼게요. 너무 기대되네요. 신나요. 오! 색깔 너무 예뻐요. 네, 제가 온라인에서 본 거하고는 아니, 온라인에서 본 것보다도 훨씬 더 예뻐요. 어때요? 그 에르메스가 시그니처 컬러가 오렌지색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렌지색을 선택을 했는데 일단 까레를 제가 사서 크기는 90인데요. 근데 지금 보면 여기에 에르메스 이 택이 있고요. 일단 굉장히 좀 톡톡해요. 그리고 올해 에르메스가 기린 모양이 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기린 쨍한 시그니처 컬러 이 오렌지색을 선택했는데 너무 잘 선택한 것 같고요. 지금 보면 크기도 너무 괜찮아요. 제가 검정색 지금 정장을 지금 자켓을 입고 있잖아요. 제가 이 짙은색 컬러에 좀 코디를 한번 해보려고 쨍한 오렌지 컬러를 또 선택한 이유도 있어요. 제가 한번 기본적인 스타일로 한번 매볼게요. 제가 스카프 매는 법은 조금 공부를 해야 되긴 하는데요. 저는 제 머릿속에 코디는 얘를 조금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살짝 자켓에 이렇게 좀 보이게끔 제가 이렇게 하려고 좀 샀는데 어때요? 네. 너무 멋스럽지 않나요? 네. 진짜 너무 대만족. 아니면 이게 길이가 좀 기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묶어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 너무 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네. 옷이 한결 되게 심플했던 느낌이 굉장히 좀 포인트가 되면서 화려하게 좀 변신했죠. 그 다음에 이게 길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조금 돌려서 그냥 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이렇게 한 번 정도 이렇게 옆으로 묶어서 제가 스카프 매는 법은 조금 더 한번 익혀보려고요. 네, 이번 기회에 저는 항상 기본 스타일로만 이렇게 했었는데 저는 스카프도 이렇게 좋지만 방도도 저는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너무 쨍하니 너무 예뻐요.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아까 처음에 한 것처럼 이렇게 그냥 옷 안으로 이렇게 넣었을 때 슬쩍슬쩍 이렇게 보이는 요런 느낌을 저는 굉장히 좋아해서 이렇게 one button 저는 자켓을 좀 좋아하거든요. one button 아니면 이렇게 더블 버튼. 그래서 이렇게 슬쩍슬쩍 보이게 이렇게 코디를 할 생각이에요. 네, 너무 멋스럽지 않나요? 일단 저는 이번 저에 대한 셀프 선물은 대만족이고요. 여러분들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열심히 달려온 내 자신에게 셀프 선물을 하는 건 어떨까 싶어요. 저는 이거 아주 잘 활용할 것 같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